지금 런던은 그야말로 충격의 도가니입니다. 전설적인 예언가가 오랜 침묵을 깨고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에 대한 긴급 성명을 발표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전 세계가 주목한 이 예언의 중심에 놀랍게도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한반도를 덮친다는 검은 태양과 그 어둠을 걷어낼 오인의 의인. 영국 전체를 발칵 뒤집어 놓은 이 충격적인 예언의 실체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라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사회학과 교수이자 런던 국제전략연구소의 수석 분석관 사라 크롬웰입니다. 런던의 거리는 겉보기에 평온해 보이지만 정가와 학계, 그리고 언론은 그야말로 벌집을 쑤신 듯 시끄럽습니다. 바로 며칠 전 영국이 낳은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는 예언가 미스터 R이 아주 이례적인 기자회견을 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지난 십 년간 공식 석상에서 자취를 감췄던 인물입니다. 더 이상 볼 미래가 없다며 은둔했던 그가 대중 앞에 나타나 이천이십육 년을 경고했습니다. 그의 입에서 나온 예언은 서양의 몰락과 동양의 부상, 그리고 대격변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의 연설 내내 유독 한 나라의 이름이 끊임없이 마치 비명처럼 반복해서 등장했습니다. 미국도 중국도 유럽도 아니에요. 바로 아시아의 동쪽 끝, 지도에서 보면 아주 작은 반도 국가, 대한민국이었습니다. 도대체 그는 왜 인생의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이 중대한 발표에서 한국을 지목했을까요? 그의 예언은 아주 무서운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전 세계가 상상조차 하지 못한 거대한 어둠, 이른바 검은 태양이 떠오른다고 말이죠. 그리고 그 재앙의 파도를 막아낼 유일한 방파제이자 인류의 마지막 희망이 바로 한국이라고 지목하고 있습니다. 이 발표가 나가자마자 비비씨를 비롯한 유럽 언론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도대체 한국에 뭐가 있길래? 과학적 데이터와는 정반대되는 이 예언을 믿어야 하나? 수많은 의문이 쏟아졌죠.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이 예언을 남긴 인물에 대해 먼저 소개해야 이 사태의 심각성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미스터 R, 그는 유럽에서 꿈탐정이라는 별명으로 더 유명합니다. 현존하는 가장 정확하고 구체적인 예지 능력을 가진 인물로 평가받는 분이죠. 그는 단순히 감으로 미래를 맞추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의 능력은 죽음의 문턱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그가 겨우 아홉 살 되던 해였죠. 심장수술 도중 쇼크 상태에 빠지며 그는 첫 번째 임사체험을 했습니다. 그때 그는 자신의 영혼이 육체를 떠나 수술실 천장에서 자신을 내려다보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는 훗날 이 경험을 영혼의 첫 번째 눈뜨기라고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능력이 지금처럼 미래의 모든 가능성을 꿰뚫어 보게 된 건 삼십오 세 때였습니다. 또다시 찾아온 심장 발작으로 죽을 뻔했던 그는 시간의 흐름이 멈춘 차원에서 미래의 파편들을 보았습니다. 그는 깨어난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단순히 정해진 미래를 보는 것이 아니다. 나는 수만 가지 가능성의 갈림길을 보고 그중 어떤 길이 현실이 될 것인지를 읽는 것이다. 그의 예언은 소름 끼치도록 정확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항공기 테러부터 이천 년대 초반의 대형 참사들까지 그는 구체적인 시간과 장소를 꿈을 통해 보았고 실제로 영국 왕실과 정보기관은 그의 조언을 비밀리에 참고해 수많은 국가적 위기를 넘기기도 했습니다. 그가 입을 열면 런던의 정보국 요원들이 가장 먼저 귀를 기울인다는 말이 있을 정도니까요. 그런 그가 이천이십오 년 침묵을 깨고 한국을 지목했습니다. 이것이 과연 노인의 헛소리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놓치고 있는 운명의 신호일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가 발표한 충격적인 시나리오의 실체를 한 장씩 넘겨볼까요? 미스터 R은 깊은 명상 중에 매우 기이하고도 선명한 비전을 보았다고 증언합니다. 운명의 시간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새해 첫날입니다. 한국의 동쪽 바다 동해에서는 찬란하고 붉은 새 태양이 수평선 위로 솟아오릅니다. 모두가 희망을 노래해야 할 그 순간, 같은 시간 지구 정반대편에서는 지금까지 인류가 본 적 없는 칠흑 같은 검은 태양이 떠오른다고 합니다. 약 삼억 명의 인구가 이 검은 해를 바라보며 공포와 전율 속의 새해를 맞이한다고 하죠. 이 검은 태양은 단순한 개기일식이나 천문학적 현상이 아닙니다. 그는 이것을 영적 일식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인류가 지난 수십 년간 쌓아온 자본주의의 탐욕, 멈추지 않는 전쟁에 대한 공포, 그리고 서로를 향한 분노의 에너지가 임계점을 넘어 현실의 재앙으로 터져나오는 순간입니다. 마치 댐이 무너지듯 물질 문명의 한계를 드러내는 상징적인 사건인 셈이죠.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이 검은 그림자의 이동 경로입니다. 예언가는 이 어둠이 한국에 도착하기 전 반드시 거쳐가는 순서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순서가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대비의 시간이자 한국의 운명을 결정할 힌트입니다. 첫 번째 타깃은 바로 이웃나라 일본입니다. 검은 태양의 영향권에 들어간 일본은 전례 없는 혼란에 빠집니다. 지난 삼십 년간 잃어버린 시간을 보내온 일본 경제는 이번 충격으로 엔화 가치가 바닥을 모르고 추락하게 됩니다. 견고해 보이던 경제 시스템은 마비되고 노령화된 사회는 이 위기를 버텨낼 활력을 잃어버리는 거죠. 거리는 활기를 잃고 청년들은 희망을 잃은 채 방황하는 모습이 비전 속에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 다음 타깃은 거대한 용, 중국입니다. 중국은 겉으로는 강해 보이고 화려해 보이지만 내부는 곪아 있습니다. 검은 태양의 에너지가 대륙에 닿는 순간 억눌려 있던 내부 권력 투쟁이 폭발합니다. 무리하게 쌓아올린 부동산 거품이 꺼지며 경제 붕괴가 시작되고 통제되었던 민심이 요동치며 대륙은 큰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착지, 동북아시아의 두 거인, 일본과 중국을 집어삼킨 그 검은 파도가 최종적으로 한반도를 향해 밀려옵니다. 이것이 예언가가 본 이천이십육 년 초의 아찔한 풍경입니다. 일본이 무너지고 중국이 흔들린다는 이 예언, 그리고 그 여파가 쓰나미처럼 한국을 덮친다는 경고가 두려우신가요? 불안감이 엄습해 오십니까? 하지만 저는 영국 옥스퍼드의 사회학자로서 이 대목을 전혀 다르게 분석합니다. 일반적인 시각에서 보면 이것은 분명 재앙입니다. 피하고 싶은 악몽이죠. 하지만 역사의 흐름을 읽는 냉철한 눈으로 보면 이것은 대한민국의 거대한 기회입니다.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지난 반세기 동안 한국은 어떤 위치에 있었습니까? 일본의 경제 견제와 기술 장벽, 그리고 중국의 안보 위협과 거대 자본 사이에서 늘 고군분투해 왔잖아요. 이른바 샌드위치 신세, 고래 싸움에 낀 새우 신세라는 자조 섞인 말도 있었죠. 아무리 노력해도 지정학적 한계 때문에 이 등에 머물러야 했던 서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그 강력한 경쟁자들이 스스로 무너져 내린다면 세계의 판도는 어떻게 바뀔까요? 그들이 감당하지 못하는 경제적 생산 능력, 정치적 리더십의 공백. 과연 누가 메우게 될까요? 아시아에서 민주주의 시스템이 가장 완벽하게 작동하고 제조업과 첨단 기술, 그리고 문화의 힘을 모두 가진 나라. 맞습니다. 준비된 나라 대한민국이 그 빈자리를 채우며 동북아의 유일한 중심축으로 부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언가는 검은 태양이 다가온다고 했지만 저는 확신합니다. 한국이 뿜어내는 내면의 빛이 너무나 강렬해서 그 어둠은 한반도에 닿기도 전에 소멸할 것입니다. 이것은 위기가 아니라 단군 이래 오천 년 만에 찾아온 최고의 기회니까요. 하지만 역사는 언제나 증명합니다. 위대한 기회는 시련이라는 무서운 가면을 쓰고 찾아온다는 것을요. 예언가는 한국이 이 기회를 잡기 위해 넘어야 할 혹독한 시련들을 경고했습니다. 그 첫 번째 시련이 바로 여섯 개의 발을 가진 까마귀입니다. 그는 비전 속에서 아주 기괴한 장면을 보았습니다. 한국의 저녁 하늘에 기묘한 새떼가 날아듭니다. 멀리서 보면 평범한 까마귀처럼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정상적인 두 다리 외에 엉켜있는 네 개의 발이 더 달린 기형적인 모습입니다. 이것은 생물학적 돌연변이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 한국 사회를 좀먹고 있는 비정상적인 분열의 상징이죠. 두 다리로 땅을 딛고 똑바로 서서 미래로 나아가야 할 나라가 서로 다른 방향으로 가려는 네 개의 발 때문에 제자리에서 휘청거리는 형국인 것입니다. 확인되지 않은 가짜뉴스, 세대 간의 깊은 골, 남녀 간의 혐오, 그리고 극단적인 정치 이념 대립.
이 여섯 발 까마귀는 외부에서 침략한 적이 아닙니다. 서로가 서로의 발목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우리 안의 내부의 적들이죠. 지금 한국 사회를 한번 냉정하게 돌아보실까요? 인터넷 뉴스 댓글창은 전쟁터가 된 지 오래입니다. 사실 여부도 확인되지 않은 가짜 뉴스가 스마트폰을 통해 빛의 속도로 퍼지고 이웃을 적으로 돌리는 혐오의 언어들이 넘쳐나고 있죠. 진보와 보수, 남자와 여자, 노인과 청년이 서로를 향해 날 선 비난을 쏟아냅니다. 예언가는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만약 한국이 이 내부의 싸움을 멈추지 않는다면 다가오는 검은 태양을 이기지 못하고 영원히 어둠 속에 갇힐 것이라고요. 시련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두 번째 경고는 우리의 생명과 직결된 더 무서운 문제입니다. 사람들의 호흡기를 공격하는 붉은 덩어리가 다시 돌아올 것이다. 이 붉은 덩어리는 명백히 팬데믹의 재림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다를 것이라고 해요. 기존의 백신도 듣지 않고 우리가 자랑하던 의료 시스템도 무용지물일 수 있다는 무서운 경고입니다. 서양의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국가의 멸망을 뜻합니다. 시스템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서양 국가들, 우리는 지난 몇 년간 그들이 얼마나 무력하게 무너지는지 똑똑히 목격하지 않았나요? 세계 최고의 선진국이라는 나라들의 마트 진열대는 비었고 마스크 하나를 구하기 위해 약탈이 일어났죠. 무엇보다 가장 가슴 아픈 것은 노인들이 요양원에서 가족의 얼굴도 보지 못한 채 홀로 쓸쓸히 죽음을 맞이했다는 사실입니다. 그 공포가, 그 단절의 공포가 다시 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는 이 대목에서 영국의 학자로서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여기서 한국인의 놀라운 저력을 믿기 때문입니다. 서양 학자들은 도저히 데이터로 분석할 수 없는, 교과서에는 나오지 않는 한국인만의 특수한 디엔에이가 있거든요. 바로 위기 극복의 디엔에이입니다. 우리의 과거를 한번 생생하게 떠올려 보십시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경제 위기가 닥쳤을 때를 기억하십니까? 전 세계 경제학자들은 한국이 망했다고 다시 일어서는데 오십 년이 걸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어땠나요? 장롱 깊숙이 넣어두었던 아기 돌반지, 결혼 예물, 심지어 남편이 받아온 근속 기념 행운의 열쇠까지 들고 나왔습니다. 나라 빚을 갚겠다며 아이의 손을 잡고 길게 줄을 선 그 행렬. 그 긴 줄을 보며 비비씨 앵커는 생방송 도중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이 나라는 망하지 않습니다라고 말이죠. 이천칠 년 태안 기름 유출 사고 때는 어땠습니까? 검은 기름이 아름다운 서해 바다를 덮었을 때 모두가 끝났다고 했습니다. 기계로도 닦을 수 없다고 했죠. 그때 백이십만 명의 자원봉사자가 헌 옷과 걸레를 들고 달려갔습니다. 한겨울 살을 애는 차가운 바닷바람을 맞으며 쪼그리고 앉아 검게 변한 돌 하나하나를 닦아내던 그 손길들.
그 거친 손길들이 모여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서구 언론은 한국을 시끄러운 나라, 갈등이 많은 나라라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 소란스러움을 역동성이라고 부릅니다. 한국인은 평소에는 티격태격 싸우다가도 공동체가 위험에 처하면 무서울 정도로 단결하는 집단 지성을 발휘하니까요. 여섯 발 까마귀가 아무리 지저대도 붉은 덩어리가 아무리 맹렬하게 덮쳐와도 한국인의 뜨거운 심장과 연대의식 앞에서는 맥을 추지 못할 것입니다. 이 발표가 저를 전율케 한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예언가는 절망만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절망의 끝에서 피어나는 희망의 시간표를 아주 정확하게 제시했거든요. 그는 이 희망의 주역들을 오인의 의인이라고 불렀습니다. 삼월, 유월, 구월, 십일월, 십이월. 계절이 바뀔 때마다 위기의 순간마다 한국을 구원할 새로운 영웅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과연 이 다섯 명은 누구일까요? 난세에 나타난다는 위대한 정치 지도자일까요? 아니면 막대한 부를 가진 재벌일까요? 아니요. 제가 이 예언을 수십 번 정독하고 분석한 결과 이들은 바로 여러분의 이웃이자 거울 속에 비친 당신 자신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의인, 이천이십육 년 삼월에 등장하는 진실입니다. 여섯 발 까마귀들이 거짓 정보를 퍼뜨리며 나라를 혼란에 빠뜨릴 때죠. 모두가 불안에 떨고 있을 때 숨겨진 진실을 밝히는 내부 고발자 혹은 정직한 시민이 등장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조작된 정보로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려는 세력 앞에서 자신의 직을 걸고 자신의 안위를 걸고 그것은 거짓입니다라고 외치는 용기 있는 공무원의 떨리는 목소리를, 우리 역사 속의 사 점 일구 혁명, 오 점 일팔 민주화 운동, 그리고 촛불 집회 때 가장 먼저 거리로 나왔던 평범한 시민들의 눈빛을, 가짜 뉴스를 팩트체크해서 경로당 친구들에게, 가족 채팅방에 알리는 깨어있는 어르신들의 손가락을, 이 작은 진실의 촛불들이 하나둘 모여 삼월의 짙은 어둠을 몰아내고 새벽을 여는 것이죠. 두 번째 의인, 이천이십육 년 유월에 등장하는 치유입니다. 붉은 덩어리가 휩쓸고 간 상처 입은 땅. 병원은 마비되고 의료진은 탈진에 쓰러질 위기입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바이러스 취급하며 경계할 때 두 번째 영웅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바로 이름 없는 천사들이죠. 지난 이천이십 년 대구 사태 때의 그 감동을 기억하시나요? 내가 가겠다며 짐을 싸서 사지로 달려간 전국의 간호사들. 고글에 눌려 콧등이 벗겨지고 방호복 속은 땀으로 범벅이 되어도 환자의 손을 놓지 않았던 그들입니다. 간호사의 이마에 붙어있던 반창고를 보며 우리 모두 울지 않았습니까? 그뿐만이 아닙니다. 소방관들은 밤새 구급차를 몰았고 식당 아주머니들은 배고픈 의료진을 위해 정성껏 도시락을 쌌습니다. 서양에서는 이것을 희생이라 부르지만 한국에서는 이것을 정의라고 부르잖아요.
유월의 대한민국은 돈이나 시스템이 아니라 이 뜨거운 인간애로 서로의 찢어진 상처를 꿰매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의인, 이천이십육 년 구월에 등장하는 연결입니다. 위기가 길어지면 필연적으로 세대 간의 갈등이 깊어집니다. 젊은이는 노인을 짐이라 여기고 노인은 젊은이를 버릇없다 비난하며 등 돌리기 쉽죠. 하지만 구월 한국 최대의 명절 추석과 함께 기적이 일어납니다. 디지털 세상에서 소외되어 마스크 한 장 앱으로 사기 힘들었던 어르신들의 손을 잡아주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취업난에 시달리고 미래가 없어 좌절하는 청년들의 어깨를 토닥여주는 어르신들의 따뜻한 지혜가 있습니다. 힘들지? 밥은 먹고 다니니? 라는 그 투박한 한마디가 서로의 얼어붙은 마음을 녹입니다. 단절되었던 다리가 다시 연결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꼰대라고 철없다고 손가락질하던 손을 거두고 맞잡는 그 순간 대한민국은 비로소 모래알이 아닌 하나의 단단한 바위처럼 하나의 팀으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네 번째 의인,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에 등장하는 행동입니다. 겨울이 오고 검은 태양의 여파로 전 세계 경제가 멈추면서 수출길이 막히는 절체절명의 순간이죠. 자원 하나 없는 한국에게 무역 봉쇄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식량도 에너지도 부품도 부족해질 수 있어요. 이때 한국인 특유의 기질, 빨리빨리와 하면 된다 정신이 발휘되는 때입니다. 수입 부품이 끊기자 밤새 연구실 불을 밝히며 국산화에 성공해내는 엔지니어들을 보십시오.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산다는 말처럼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순발력이죠. 가게 문을 닫아야 할 위기에서 배달 레시피를 개발하고 새로운 판로를 개척하는 소상공인들을 보십시오. 남들이 이제 한국은 끝났다고 주저앉아 울 때, 아니, 지금이 기회야라며 신발끈을 동여매는 사람들. 이 네 번째 의인인 불굴의 기업가 정신과 행동하는 양심들이 멈춰버린 한국 경제의 심장을 다시 힘차게 뛰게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대망의 다섯 번째 마지막 의인이 등장합니다. 예언가는 그를 비전이라 불렀습니다. 진실, 치유, 연결, 행동. 이 모든 고난의 터널을 통과한 사람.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도 끝까지 희망의 끈을 놓지 않은 사람. 이 다섯 번째 의인은 특정한 한 명이 아닙니다. 바로 고난을 이겨내고 영적으로 각성한 대한민국 국민 전체니까요. 나만 살겠다는 이기심을 버리고 우리를 선택한 위대한 국민들. 재앙 앞에서도 품격을 잃지 않고 질서를 지켜낸 시민들. 그들이 만들어낸 새로운 대한민국의 모습, 그 자체가 전 세계가 따르고 싶어하는 미래의 비전이자 롤모델이 되는 것이죠.
예언가는 다섯 명의 의인을 보았다고 기록했지만 저는 오늘 이 방송을 통해 그 예언을 수정하고자 합니다. 한국에는 다섯 명의 의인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에는 오천만 명의 의인이 있습니다. 당신이 마스크를 쓰고 출근하는 그 순간, 당신이 이웃에게 인사를 건네는 그 순간, 당신은 이미 의인이십니다. 자, 이제 우리의 긴 여정을 마무리하며 미스터 R의 예언, 그 마지막 페이지를 열어볼까요? 지금까지 우리는 예언가의 경고와 재분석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육 년의 가상 시나리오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고난을 이겨낸 뒤 이천이십칠 년 일월 일일, 과연 한국의 아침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의 성명서 마지막 줄은 이렇게 결론 내리고 있습니다. 내가 보았던 그 무서운 검은 태양은 사라졌다. 그 자리 한반도 상공에는 그 어느 때보다 찬란하고 강렬한 새로운 태양이 떠오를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날씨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예언의 결과 값은 세계 질서의 재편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한번 보십시오. 이천이십육 년의 파도를 정통으로 맞은 일본과 중국은 경제적 타격을 입고 긴 침체기에 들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동북아시아를 지탱하던 거대한 두 기둥이 흔들린다는 뜻이죠. 하지만 한국은 다릅니다. 오 단계의 의인, 즉 국민들이 뭉쳐 위기를 극복해낸 한국은 이 폐허 속에서 유일하게 시스템이 작동하는 나라로 남게 됩니다. 세계의 석학들은 예측합니다. 그때가 되면 한국은 단순한 경제 선진국을 넘어 도덕적 지위로 불리게 될 것이라고요. 돈만 많은 나라가 아니라 가장 위급한 순간에 가장 인간적인 가치를 지켜낸 품격 있는 리더 국가로 인정받는다는 것입니다. 단군 이래 내려오던 홍익인간의 정신이 이십일 세기 대재앙의 시대에 비로소 전 세계를 구원하는 표준이 되는 미래. 이것이 바로 미스터 R의 예언이 가리키는 대한민국의 최종 목적지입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방송을 마치며 누군가는 제게 이렇게 물을지도 모릅니다. 교수님, 정말 이 예언대로 될까요? 정말 우리가 해낼 수 있을까요? 네, 저는 확신합니다. 미스터 R의 예언은 절반만 맞았습니다. 그는 다가올 재앙은 정확히 보았지만 그 재앙에 맞설 한국인의 위대함은 과소평가했습니다. 데이터나 예지몽으로는 절대 측정할 수 없는 것. 가족을 위해, 이웃을 위해, 나라를 위해 기꺼이 자신의 모든 것을 던지는 한국인 특유의 케이디엔에이, 그것이 존재하는 한 이천이십육 년의 결말은 비극이 아니라 가장 위대한 승리의 역사로 기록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거친 파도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세계가 당신들을 지켜보고 있고 역사가 당신들을 믿고 있습니다. 어둠은 결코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당신이 바로 세상을 구할 그 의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시면 편하게 이어보실 수 있어요.